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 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 일 번 타자 우익수 이명기.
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.
변화구 타격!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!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.
타석에는 김주찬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끌려오지 않는군요. 원볼. 받아쳤습니다. 아웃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
삼 번 타자 일 루수 필.
타석의 삼 번 타자 브래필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루킹 삼진 펀치아웃! 양팀 점수 없습니다.
칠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칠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민병헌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안타가 됩니다.
초구를 노리고 들어온 것 같아요. 자신 있는 스윙을 했습니다.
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지명타자 페르난데스.
이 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초구 갑니다. 그 사이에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이 구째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일 루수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삼 번 타자 삼 루수 김동주.
득점권 상황에서 김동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. 이 구째 속지 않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삼 구 기다립니다. 밀어냅니다. 충분한 비거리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
상체가 조금 들리면서 맞았어요.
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.
타석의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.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아웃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잔루 삼 루.
팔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팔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포수 장채근.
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장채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볼입니다. 원볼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때립니다.
중견수 잡았습니다.
오 번 타자 지명타자 김봉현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오 번 타자 김봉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포수가 잡았습니다.
육 번 타자
타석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. 초구 낮은 공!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이 루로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서정환.
타석에 칠 번 타자 서정환 선수입니다. 툭 갖다 댑니다. 이 루수 잡고 일 루에서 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팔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.
팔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오 번 타자 일루수 우즈.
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우즈 선수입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이 구 타격. 파울. 원앤원 카운트. 타자 쳤고 안타입니다.
변화구인데 노리고 있었다는 듯이 타격을 했어요.
이 루까지 갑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.
득점권 상황에서 이종욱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볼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이 루수 일 루로 송구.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 안경현 선수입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.
원아웃의 주자는 삼 루. 초구 갑니다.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. 원볼.
너무 깊었어요.
높은 공을 골라냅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.
때렸습니다. 파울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사 구째 바깥쪽의 볼. 쓰리 앤 원입니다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쓰리 앤 원. 골라냅니다. 일 사의 주자는 두 명.
팔 번 타자 포수 홍성흔.
타석의 팔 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. 밀어냅니다. 오른쪽. 오른쪽에 안타!
상당히 코스가 좋았습니다.
이 루 송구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구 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.
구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초구 변화구. 원아웃의 주자는 이, 삼 루. 이 구째 타자 때렸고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홈으로!
일 번 타자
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민병헌 선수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기아의 두 번째 투수 유동훈 선수입니다.
투수 유동훈.
초구 갑니다. 원볼입니다. 원볼.
오늘 타격감이 좋은데 저 정도 공에 웬만하면 안 끌려 나가죠. 너무 멀어요.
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. 투볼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삼 구 파울입니다. 사 구째 높았습니다. 쓰리 앤 원. 오 구째 오 구 때립니다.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유리한 카운트에서 빠른 볼을 놓치지 않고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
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초구. 초구 때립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일 사 주자 일 루.
삼 번 타자 삼루수 김동주.
다음 타자는 김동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유격수 뜬공이었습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높게 날려오는 이 구째. 투볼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쓰리 앤 원.
너무 깊었어요.
오 구째. 당긴 타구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로 앞선 주자 잡히고 일 루에서 세이프. 선행주자만 아웃시켰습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.
일 루에서는 세이프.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
비록 헛스윙이 됐지만 이렇게 승부를 걸어볼 만해요. 카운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.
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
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
팔 번 타자 삼루수 이범호.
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
정말 예리한 코스입니다. 아무리 좋은 타자도 저 정도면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.
일 루수 땅볼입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백인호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백인호 선수입니다. 초구 낮은 공을 당겼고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일 번 타자 우익수 이명기.
일 사 주자 일 루. 일 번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. 원아웃 일 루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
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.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.
밀어냈고 왼쪽에 떴습니다. 마운드 옆에서 잡아냈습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.
타석의 이 번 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